마리아 숭배의 심각성. 성령께서 이르시되 얘야, 사람들이 마리아 상과 여타 성인들의 상을 만들어 거기에 무릎을 꿇거나 절을 하거나 경모의 눈빛으로 바라보거나 경의를 표한다거나 하면서도 그것은 우상 숭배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마리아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관습은 초대 교회 때부터 있어왔다라고 말을 한다. 폐 일어나고 어느 인간이든지 죽은 자를 기념하여 상을 만들거나 그것에 절을 하거나 공경심을 표한다거나 기도의 형식을 취하거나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지 않고 이미 오래전에 죽은 자들을 중간 매개체로 여긴다던가 하는 것을 미워하니 너희는 하나님께서 증오하는 일을 하지도 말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 그림자도 밟지 말라. 설사 초대교회 신자들이 그런 일을 자행했다 해도 하나님은 저들을 용서치 않으신다. 생각해보라. 너희가 목사나 신부에게 기도를 부탁할 수 있으나 이는 전혀 별개니 곧 처들은, 첫째, 저들은 산 사람이요 둘째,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지 목사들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죽은 마리아나 성인들에게 이렇게 행동을 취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이런저런 일들을 아뢰어 주세요라고 직접 기도하지 않느냐. 왜냐하면 저들이 죽은 자들이기 때문이다. 곧 하나님께 제 기도를 전해주세요라는 내용을 하나님이 아닌 마리아의 상 앞에서 죽은 마리아에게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은 채 기도하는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이것이 아담과 이브를 속인 동일한 사탄의 간교와 계교다. 그러므로 저들이 무슨 말을 하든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악령에게 그 마음문을 열어주는 것과 같으니 설사 시험삼아 혹은 호기심에 한다 할지라도 이런 일을 행하거나 마음에 품거나 하는 자들은 악령에 미혹되어 그 마음이 더러워지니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게 되리라. 하나님은 이런 자들이 무슨 말을 하든 저들의 기도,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지도 않고 상관하시지도 않으시니 그들 곁에 와서 그 기도를 실제로 받아가는 것은 마귀가 아니고 무엇이랴. 심지어 저들은 마리아가 죄가 없는 자라 하는데 천상천하에서 죄 없는 자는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런 말을 퍼뜨리는 자는 설사 하늘의 천사 혹은 사도가 전했다 해도 하나님은 그 자들 또한 결단코 용서치 않으신다. 그날 몰라서 했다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 해도 이미 늦었느니라. 심지어 어떤 신부들은 마리아가 죄인이라면 죄인에게서 어떻게 죄 없는 자가 태어날 수 있냐며 신도들을 호도하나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느니라. 곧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육신을 빌어 태어났으나 성령의 완전한 보호하심 속에 있었기 때문에 죄와는 상관이 없다. 예수님께서 죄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공생애에 보내셨을 때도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지 않으심도 이와 같은 이유이다. 이뿐 아니라 또 다른 자는 마리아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살아서 하늘로 올라갔다 하나 그 같은 자는 창세 이후 에녹과 엘리야밖에 없으니 그런 거짓말에 미혹되지 말라. 마지막으로 저들은 그렇지만 나는 하나님을 분명히 믿고 있으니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을 한다. 하지만 하나님은 저들의 그런 변명 섞인 더러운 믿음을 결코 믿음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너는 저들에게서 이 악한 습관을 즉시 그치라고 경고하라. 들은 자들은 들을 것이요 그렇지 않은 자는 죄 가운데 죽으리라. 나는 분명히 전했고 너희는 들었으니 그날 너희가 핑계치 못하리라. 내 말로 실족치 않는 자들이 다 복되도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아버지, 인간을 섬긴다던가 우상숭배에게 절을 한다던가 그리고 귀신과 함께 그 잔을 겸하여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증오하시며 미워하시는 일이시며 이 일은 우리에게 큰 죄악이 됩니다. 아버지, 이런 일에는 발에 들이지도 않고 주님 참여하지도 않게 하시고 이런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자라나지 못하게 밟아 없애주시옵소서. 주님, 늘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만물을 창조하셨으니 만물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합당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